다 됐어요, 사장님? 아유, 색깔이 이쁘다. 오늘은 몇 개 남았어요? 사장님 아직도? 구두 만들려 그러면 몇 개?
몇 개가 남았냐고요?
예.
오늘은 주문이 두 켤레가 남아있어요.
아, 두 켤레.
오늘 예, 하나 이거는 어제 일주일 전부터 작업해가지고서 이제 오늘 내일까지 마무리 짓는 거예요.
네.
이제 이거 다시 였으니까 이제 창만 요거를 이제 붙이는 거죠. 창만 요걸 접착을 해야 되니까 요거 이제 내일까지 마무리 해가지고서 모레쯤 이제 뭐 단골 손님이기 때문에 그냥 가봉 없이 발송을 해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이번엔 처음에는 가봉해서 다 해놓은 것이 보낸 거가 있기 때문에.
아, 아, 그분은 또 가봉으로 오셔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렇죠. 처음에는 가봉을 요즘에 꼭 해드려요.
어,
왜냐면 신발 하나 했다면 사장님처럼 뭐 몇 년씩 신으시니까 그냥 안 맞으면 그거 그냥 버려버리고 뭐 짜증내고 그러시는데, 한 번만 고생스럽더라도 한번 더 오시라 그러면 신으면 본인들이 느낌이 있잖아요.
음, 음, 음. 한번 오셔가지고, 음,
조금 더 크게 해라, 적게 해라.
음, 음.
그렇게만 한 번만 하시면은 이제 발송은 요즘에 택배로 다들 가니까.
이거 하나 만드시는데 한 며칠 걸려요, 사장님?
한 일주일 걸려요. 일주일 걸리는데 우리가 2주 잡는 것이 일주일 동안 물량이 쭉 이어져 나오니까 그래서 무조건 다 2주 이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가격은 얼마쯤 나왔어요, 이거 거는?
요거는 이제 이분 거는 단골 손님이라서 45만 원.
아, 대충 보면은 한 30, 언저리죠, 그죠?
예, 구두는 이제 30만 원, 속에 깔창이 15만 원에서 45만 원.
음, 음,
원래는 이제 이게 여기 단화가 이제 30만 원 기준이라서 여기 이제 5만 원 추가인데, 이분은 이제 몇 번 하신 분이라서 똑같은 거를 그래서 이제 5만 원 할인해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아, 아, 할인해드리고.
예.
아, 사장님, 이제 여기가 좋더라고, 여기가.
예. 여기는 이제 발목을 이렇게 단단하게 붙여주기 때문에
음,
이게 끈을 꽉 재면은 이게 그냥 얇은 가죽 같으면은 여기가 아프고 그래요. 그래서 또 여기 쿠션이 한 겹이라면 여기는 두 겹을 넣어주니까 꽉 잡아줘도 부담이 없죠.
음, 음. 이건 등산하라고 그랬죠, 사장님, 아까 이게.
예, 예, 등산, 예, 등산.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이고, 사장님 손도 많이 휘으시고, 아이고.
<laughs> 평생, <laughs> 그렇죠.
직업병, 직업병이죠.
직업병이죠, 뭐.
예.
평생을 하다가 보니까 그냥 어느 날 보니까 그냥 이렇게 됐어요.
아유, 고생 많습니다.
<laughs> 자랑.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